코리아빌드 위크 엄청납니다. 사람들이 그냥 미장인데 암석 미장, 유럽 미장, 아트 페인트. 외벽에다 그냥 쳐 바르는 거지.
어, 어.
핸디코트처럼. 친환경 인증 마크 받았네. 어, 톤은 이렇게 다양하네 여기. 어, 어, 금, 어, 시멘트 같구나. 일 센티미터 미니. 가격이 문제입니다. 가격이. 예?
Metal siding이야.
메탈?
Metal siding인데.
아, 쇠, 쇠로 돼 있는가 봐요. 이렇게. 실제 벽처럼. 예. 아, 마감재로도, 예, 손색이 없는 거죠. 외장재죠? 외장재.
외장.
아, Made in Korea네, 이거.
외장, 외장.
예. 양철판이에요?
양쪽
플라스틱이에요?
어.
아, 그린 색깔도 있고.
재활 저건가 봐, 재생.
지붕재요?
어, 지붕이, 어, 지붕이야, 얘.
지붕. 아, 아, 근데 무슨 저건데요?
지붕 기와 같은 거지, 뭐, 그게.
귀한데요? 구운 건데요?
기와야.
구운 거?
이거 아니야.
창호도 되게 많이 나왔습니다. 창호. 문, 문 종류도 많이 나왔고요. 어, 난로 나왔어요. 오, 심플하고 예쁘네. 수전이죠, 이건. 어, 이런 건 다, 오, 멋있긴 하다. 우리 집 마당에다 갖다 놓으면, 야, 엄청나네. 근데 가격이, 어, 싸네, 생각보다.
천팔백만 원.
그죠? 천팔백만 원이면 살만하잖아요.
살만하죠. 나무 한 그루 이십오억짜리 넘는데, 이게.
어, 그러니까요.
이십억짜리 나무 보이세요?
와, 요거는 자연 테이블인데 천오백만 원.
이십억짜리 나무 보이세요?
야, 오, 천오백짜리.
이십억짜리?
요거는 이십만 원. 요거는, 요것도 이십만 원. 이백만 원은 아니겠지. 이십만 원이겠지. 네, 사십오만 원이네. 하트네, 하트. 하트. 아, 요거 한 이천만 원 하겠네.
팔백오십만 원이.
아, 팔백오십만 원. 왜 이렇게 싸지? 하트는 팔백오십만 원. 자, 오늘 동네 형이 보러 온 림스턴. 이거 뭐 스모크 방식인가요?
예. 아우, 너무 비싸, 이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백팔십만 원 정도짜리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는 있어야지. 사이즈가 영, 그 가정용은 되게 작을 것 같은데. 요건 뭐지? 요거?
기름 받으세요.
아, 기름받이. 사 티 정도 되면 돼요? 요, 요런 방식은 뭐예요? 올리고 내리고 하나 봐, 이걸로. 아, 이거 올라가고 내려가고. 어. 올리고 내리고 이거. 여기 레일이 있네, 이걸 올리고 내리고. 꿈의 벽난로. 오, 이거는 피자를 굽는 것 같아요. 화덕, 화덕 모양이네, 화덕 모양. 네, 화덕 모양입니다. 어, 음, 화덕 모양입니다.
연통도 있고요. 이렇게 알라딘 화덕이네요, 이게. 아, 여기 솥뚜껑 놓는 이런 방식도 있고, 이런 방식도 있고. 야, <laughs> 가마솥도 올리고 여기 이런 식으로 가스로 하나 봐요. 이거는 가스로 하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 요거 좀 이따 봐야 돼요. 요거 핫한 요거 요번에 어디요?
난 저게 땡기는데. 멋있긴 멋있다, 이것도.
어, 집입니다. 집. 통나무집 같이 생긴 카라반입니다. 바퀴가 여기 바퀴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바퀴가.
때 변경을 하신다든지 또는 형태에서만 커스텀 제작을 원하시면 충분히 어, 예를 들어 샤시가 폴딩 도어로 바꾸고 싶다 하시면 그거는 이제 옵션.
들어오는 입구에 바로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아, 저희 잠깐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 네. 네.
근데 여기가 블라인더가 다 있겠죠? 어, 내부가 다 보입니다. 밖에서 내부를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네. 씨 오십이라는 모델이고요. 전용 면적은 사십 제곱미터.
가격 얼마래?
열, 열두 평인가?
아, 저 캐러반 얼마래?
열두 평 이상.
어?
모르겠어요.
가격.
어, 화장실이 생각보다 큽니다, 지금. 예, 샤워실도 상당히 크고요. 예, 상당히 크네요. 어, 샤워기. 소형주택이라고 해야 되나요? 카라반이라고 해야 되나요? 상당히 큰 욕실입니다. 주방 테이블입니다. 크기로서는 요게 가장 큰 것 같은데 지금 사십삼 점 칠 제곱미터 이상이고, 아, 이렇게 커튼이 다 있어서 막아주네요. 이렇게 거실, 어, 베란다로 나갈 수 있는 것도 있고.
얘는 조명이에요?
예.
조명을 어떻게 켜요?
제 조, 조명 어떻게 켜요? 아, 죄송합니다. 베란다가 이렇게 나가서 계단으로 올라가면 이 층 테라스네요. 오, 이 층 테라스가 요렇게, 아, 요렇게 있어요. 네. 이동식이라서 저 윗부분에 보면 고리로 걸어서 뜨는 것 같아요. 네, 뜰 수가 있게 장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저기 하는구나.
맞습니다. 전용 면적 삼십 제곱미터 이삼 인용이고, 오.
기계, 기계를 이러러 온 게 아니네. 와, 이거 괜찮다.
큐브홈입니다. 큐브홈.
어, 네, 이쪽.
그러니까 이건 요, 여기는 안 나왔던 내가 네이버 블로그에 댓글 달았거든요.
네네. 아, 진짜요?
청, 청, 청.
네, 두 가지 사이즈가 있는데 작은 사이즈, 네. 고급형이 있네. 일반형이 있고 고급형이 있어요. 어, 여기 다예요. 여기 다입니다. 화장실. 아, 정말 작은 집이네, 이거는. 아주 작은 집이에요. 음. 텐트보다 작은 것 같아요, 사이즈가. 텐트보다 작은 집.